우리가 이제 그 뭐냐 오늘 지금 나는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미국의 그것도 미국 명문대 어, 박사 과정을 하고 있는 거기 너무나 이 뛰어난 후배님이 이제 나한테 뭐 이런 이런 무지렁이 이제 <laughs> 어, 이, 어, 어 이제 어 거의 이제 그냥 뭐 어 거의 이제 뭐 어, 노숙자에 가까운 선배에게 뭐 질문을 주니까 뭐 그냥 뭐 이 너무나 영광스러워 가지고 참 뭐 뭐라고 답변해야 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일단은 뭐냐 그 어 좀 서론이 길어졌다.
아, 아, 말씀해 보세요. 예.
어 거기 거기 초한진 읽어봤지?
초한지, 네, 초한지 읽어봤어요.
어 한신하고 이좌거.
아, 근데 한, 그, 한 번 예전 중학교 때밖에 안 읽어봐서 몇 명 중요한 인물밖에 기억이 안 나요.
어 한신에게 두 사람의 모사가 있거든. 괴통하고 이좌거야.
네.
어 하여튼 둘 다 뛰어난 사람들인데 그 한신에게 있어서 제갈량이라고 하는데 이좌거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 이제 그 공자 같은 성인도 백마디 얘기를 하면은 하나 실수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어 미,
아, 너무 서론 기신데. 그래서 뭐가 실수예요, <laughs> 그러면?
어, 아, 공자 실수? 어,
그러니까 어떤 게 제 말에서 좀 비논리적이었나요? 그러니까.
어, 그리고, 그리고, 어, 그리고 그, 그, 또 이좌거가 자기를 낮추기를 이제, 나, 나 같은 광인도 백마디 말에 한마디 쓸만한 말이 있을 것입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아, 네네네네.
어, 그니까, 아무튼 그, 기업으로 이제 돌아가가지고, 그러니까 그 내기를 미친 사람의 한마디 맞는 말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심정으로 들어주면 좋겠고, 어, 뭐, 나, 나라고 뭐 백 퍼센트 맞다는 뭐 자신 없으니까.
네. 네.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네. 네네. 예, 예, 예.
우선은 보자. 거기, 자, 저 첫 번째 팩트. 저번에 이제 우리 저기 은사님하고 논의를 했어. 현대 망해간다 걱정하시더라고. 어.
네, 네.
잘못된 거면 망해야죠. 뭐 이제.
네. 네네네.
아니, 넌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느냐. 국민 경제를 먹여 살리는데, 이렇게 하네. 어.
네네네네네네.
그, 그, 또, 또 전기기능사 친구랑도 얘기를 했고, 삼성 망해도 우리나라 괜찮아. 뭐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 친구가.
네네네네네네네네. 네.
자, 두 가지, 두 가지 회사를 들어볼게. 아버지가 이제 에스오일 밑에 하청업체 쌍용정유 있었어.
네.
좀, 요건 빨리 진, 빨리 진행을 할게.
네. 네.
바쁜 것 같으니까. 거기 이제 현대, 현재 에스오일이 누구 소유인지 아냐?
네.
그거부터.
에스오일 현대중공업?
아니야.
현대중공업 아니에요?
저기 아랍에미리트인가? 아버지 아람코가 아랍에미리트예요. 사우디아라비아예요. 사우디, 사우디 국영기업이거든, 아람코가.
어, 제 생각에는 이거 다시 또 팔린 걸로 알고 있는데 잠깐만요.
다시 팔렸어? 어디로, 이번에 어디로 팔렸냐?
저도 사우디아라비아 건 줄 알았는데
어. 현재는 어디 거냐?
어, 국내 계열사인 에스오일.
어, 이게 에스오일이 지금 창립자 쌍용양회. 아, 맞네. 아, 아, 제가 잘못 알았네요. 사우디네, 사우디. 예.
맞지? 아람코, 사우디 아람코 거거든.
네네네네네, 사우디. 예, 아랍. 네, 아랍.
자, 요걸 한번 보자. 에스오일은 그 뭐 경영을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어쨌든 회사 망하고 경영진이 팔아넘겼어.
네.
모든 시설을. 그러니까 아람코는 그냥 국민 감정도 있을 것이고 판매를 위해 가지고 이름 안 바꿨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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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고는 지금도 구도일시 이런 헛소리 하면서 이제 광고 때리고 있거든. 구도일시. 한국식 이름이잖아.
아, 네.
어?
네네. 네네네.
얼마나 웃겨.
네.
씨발 우리나라 기업도 아닌데 이제.
네.
어.
네네네네.
근데 기업 넘어가 가지고 망했냐?
네.
국민이 망했냐?
아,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 생각에는 반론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어떤 개냐면은 제가 만약에 현대자동차랑 삼성전자랑 에스오일을 비교한다.
음. 음.
그러면 저는 어, 어떤 반론을 갖고 있냐면 에스오일은 네트워크 회사, 네트워크 회사.
음. 음. 음.
그 뭐냐면 그러니까 오일 네트워크죠. 그러니까 네트워크로 그냥 그러니까 중간 가공해서 넘기는 거예요.
그렇지.
맞죠? 맞죠?
어, 맞아, 맞아.
Infrastructure, 그러니까 인프라 회사, 인프라 회사.
어.
인프라 회사는 ownership 바뀌어도 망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Ownership, 그러니까 망, 망한다는 건 뭐냐면 대량 해고를 의미하는 건데 인프라에서는 대량 해고를 초래하진 않을 거예요.
좋아. <clears throat> 음. 음.
근데 제조회사는 다르죠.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대우전자 아니면 대우자동차 한번 사례를 보세요. 그때 지엠 대우가 그리고 쌍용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얼마나 그때 사람들이 해고 많이 해가지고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음.
똑같은 제조라고 해도 infrastructure, 인프라에 기반된 거랑 시, 실질적인 pure manufacturing, 그러니까 순 제조업이랑은 산, 산업 자체를 비교하는 거는 말이 안 돼요.
<clears throat> 음, 음.
산업이 달라요, 둘은.
아니, 그래. 그거는 나도 인정하겠는데, 쌍용 자동차는,
엄청 많이 해고당했어요, 그때. 지금은 진짜 복직시키려고 하지만 그 당시에 쌍용 아시다시피 여러 번 다른 데로 팔렸거든요. 한 번은 쌍용에서 어디 중국이랑 팔렸고 한 번 이제는 이제 인도가 가져가 있나?
음,
많이 힘들었어요, 쌍용 자동차. 지엠대우는 말할 것도 없고 삼성, 르노 삼성도 삼성 자동차 있다가 르노한테 팔렸잖아요. 많이 힘들었어요, 부산 그때.
음.
제조업이랑 인프라는 달라요.
그렇지. 그거는 동감해. 동감해. 그러니까 내 얘기는,
그러니까 제 말은 망할, 망하는 게 쉽게 회복, 지금 보니까 ownership이 바뀌더라도 뭐 상관없다고 말씀하셨지만,
음. 어, 미안해. 좀 먹으면서 얘기 들어도 되겠지.
네.
어, 일본 라면이다, 이거.
하여간에 그래가지고 바쁘시니까 이제 결론만 말씀드리면
일본 라면.
기업이 망하면은 그러니까 삼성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삼성전자가 무너졌다고 쳐요.
음,
그러면 생산 시설들이 다 팔리겠죠. 다른 데로, 다른 나라로 다 팔리던지 아니면 다른 뭐 회사가 삼성전자를 인수합병할 수도 있겠죠.
어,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여러 가지 핵심 기술이나 핵심 인력들은 다 빠져나갈 거고
음,
우리나라의 국부가 유출되는 건 어쩔 수, 피할 수가 없어요. 그, 피할 수가 없고 에스오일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 회사니까 삼성처럼 아주 뭐 일 초 일 분이 되게 긴박하고 되게 혁신적인 기술을 요하진 않죠.
어, 음,
에스오일 같은 경우는. 그냥 공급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원유를.
음.
그래서 그 둘은 비교 자체가 불가능해요, 제 생각에는.
아니, 내가 그 얘기를 한 거는 그거를 모든 기업에 적용하겠다는 게 아니고 기업이 망하거나 외국 넘어가면은 무조건 뭐 그 국민 경제가 망하는 것 같이 얘기를 하는 거는 잘못됐다라는 거고, 어.
네. 네. 아, 한 그중에 이십 퍼센트만 날아가도 엄청 큰 거죠. 그러니까 삼성 자산이 좀 매출액이 약 삼백조, 이백조, 삼백조 되는데 그중에 이십 퍼센트만 날아가도 큰 거죠. 지디피에서 이십 퍼센트가 깎이는 거니까 육십조가 날아가는 건데.
그, 그리고 이제 그 하층민 입장에서 좀 내가 얘기를 할게. 어.
네.
왜냐면은 그 후배님의 논의에는 후배님이 생각하는 국민은 내가 볼 때는 지금까지 계속 얘기를 들었지만은 언제나 느끼는 거는 상위 이십 퍼센트야.
네. 아, 네, 말씀하세요.
밑에 팔십 퍼센트의 존재는 없어. 어, 어.
아, 네, 말씀하세요.
국민 경제상으로 봤을 때 한국의 기업의 이런 구조는
네. 네.
아까 불법적인 얘기도 했지만은 국민 경제에 기여를 하느냐 부분이 중요한 거잖아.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먹고 살게 해주느냐, 쉽게 말하면.
그렇잖아. 어, 먹고 살게 해주느냐. 어.
네. 네. 그러니까 월급을 제때 줘야지. 월급을 제때 주면 먹고 살게 해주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예. 월급을 줘야지, 월급을. 이랬으면.
음. 자, 월급이란 단순한 구조로만 보지 말고 좀 하나씩 쪼개가지고 보자. 우선 한국 경제는 많은 얘기가 있지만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이후에 이미 망했다라고 보는 의견도 지배적이거든.
음흠.
그 근거는 이제 뭐 금값 혹은 뭐 실물 자산, 그 다음에 주택 가격, 뭐 부동산 가격 대비 급여를 봤을 때 급여는 계속 줄어들었어.
네.
음, 줄어들었다고.
네.
왜냐하면은 사람들은 일반인들은 경제를 거의 안 가르치는 한국 그 공교육 제도 안에서는 숫자가 불어나는 걸로 경제가 성장한다고 착각하거든. 마찬가지로 지디피 상승 역시도 뭐 다른 나라도 뭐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달러 달러 숫자가 불어나면은 경제가 성장한 줄 알잖아. 근데 실, 실물 자산으로 연동을 시켜보면은 마이너스 성장하고 있는 나라도 굉장히 많아.
말씀하세요.
어, 거의 거의 이해됐나? 어.
아, 계속 말씀해 보세요.
한국 같은 경우는 팔십 년대 목동의 아파트를 천이백만 원에 샀었고 중소기업 과장 월급이 오십만 원이었어.
네. 네.
그때 짜장면이 오백 원이었고 중소기업 과장 오십 년 오십만 원 월급 가지고 이 년을 그대로 다 모으면 아파트를 샀다고.
네.
천이백만 원 이 년치 월급이야.
아니죠. 잠깐만 육백만 원. 아 그러네. 이 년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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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수는 빨라 내가.
예예. 네네.
오케이.
네네네네.
어.
네네.
그래서 anyway. 그래가지고 그 보면은 전체적으로 급여는 줄어드는 거야. 계속 줄었고 한국에 대해서 몇 가지 잘못 알려진 사실들은 빈부격차가 굉장히 큰 나라인데 정부 통계가 거의 엉터리 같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사람들이 잘 몰라. 뭐 지니계수, 엔겔계수 어쩌고 헛소리를 하는데 한국의 물가 통계만 해도 물가 품, 통계 자체를 조작한다기보다 유리한 숫자가 나오게끔 그 통계 수집 정보 자체를 바꿔놨거든.
네.
왜냐면은 최근까지도 불과 몇 년 전까지도 물가 통계에 마라톤 타자기가 들어가 있었어.
음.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응.
그럼 저는 이거에 대해 반론이 있어요.
어, 아직 아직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네네.
아직 아직 얘기 다 하지도 않았어. 그래가지고
아 네.
한국에서는 한국에서의 많은 기업 운영과 뭐 예를 들면 라면값, 뭐 뭐 짜장면값, 뭐 그다음에 뭐 공산품, 과자 요런 것들, 과자가 식품류 같은 경우는 완전한 지금 독과점 형 시장이 형성이 됐거든. 어, 아, 아이스크림 가격 마찬가지고 농심 같은 경우 주가를 봐봐.
네. 음.
엄청난 현금 잉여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그 부분은 독과점의 결과이고, 그 다음에 한국의 각종 재벌 기업은 그 경단련, 어 경단 일본인가 케이단련 일본 거구나. <laughs> 아무튼 재경련을 통해, 통해 가지고
<laughs> 전경련이요? 예. 예.
임금을 사실상 동결해 놓은 상태야. 그런 상황에서 그래 일단 뭐 현대자동차의 귀족 노조만 생각하지 말고 비정규 급여를 생각을 하면은 현재까지 한, 요까지만 얘기할게. 오십 퍼센트 사십육 점 사 퍼센트 근로자가 급여가 월 이백만 원 이하라는 통계도 드디어 인정하고 언론에서 올해 나왔어.
네.
나는 이거는 오 년 전에 알고 있었는데 안 나오더라고. 뭐 사람들 어, 거짓말이다 음모론이다 그러다가 지금 메이저 언론까지 다 인정을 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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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국민 경제상으로 한국의 재벌 기업은 철저하게 착취 구조를 통해 가지고 수익을 얻어왔, 얻어왔기 때문에 이거를 국가에 기여를 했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다고 봐. 어, 일단 그다음 네 얘기 듣고 뭐 또 추가적인 얘기 할 거 있으면 할게.
근데 저는 여기에 좀 그거 있는 것 같아요. 우선은 첫 번째로
음,
그때랑 지금은 경제 상황이 다르죠. 그때는 알다시피 전두환 노태우 때는 <laughs> 이자가 십 퍼센트 넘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집에 투자 안 해도 다른 데 투자해도 그냥 솔직히 그냥 통장에 돈 넣어도 이자로 먹고 살만 했어요, 그때는.
음,
근데 지금은 뭐 통장에 돈 넣어야 이자로 먹고 살기 힘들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돈이 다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부동산 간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고.
음,
그리고 그 말씀하신 것 중에 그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저도 봤어요. 그거 신문에서 봤던 것 같아요.
음,
하위 오십 퍼센트가 월 이백만 원으로 먹고 산다.
음, 음, 음,
이백만 원도 채 안 되게 먹고 산다.
어,
그게 바로 우리나라 비정규직의 현실이고 되게 힘든 아픈 아픈 모습이다 우리나라에서.
음,
예, 그거 봤던 것 같거든요.
음,
근데 그것도 그 제 생각에는 좀 예전이랑 평행 비교는 불가능, 불가능하다고 봐요.
음, 음,
왜냐, 왜냐면 우선은 현재 제가 알기로는 그런 통계 맞으려면 알다시피 그 뭐야, 급여 명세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연말소득 할 때 급여 명세서 받잖아요.
음,
연간 연간 급여 명세서 받거든요.
음,
그럼 인턴십을 해도 요새 인턴십 다 하잖아요.
음,
어, 학기 다니, 학교 다닐 때 삼 학년 사 학년일 때 그런 사람들도 급여 명세서 다 받거든요.
음,
근데 월급이 다 작잖아요.
음, 음, 음.
사람들은 갖다가 학생, 학생, 학생. 직원이 아니라고요. 학생이라고요.
근데 월급 작은 거는 안 해? 나 아는 부자 친구는 나, 나, 나 아는 부자 친구 이러더라고.
아, 제가 인턴 해봤으니까 알죠.
한국에 아- 무슨 일을 해도 월 삼백은 벌지 않냐? 이러던데.
아, 그러니까 제 말이 뭐냐면은 인턴은 그런데 인턴은 학생이죠. 학생.
음,
사실상 학생 신분이죠. 학생 신분.
음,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인턴한테 별로 돈 안 줘요.
음,
하여간에 인턴을 해가지고 인턴을 해서 오십만 원 받았어요.
음,
어떤 사람은 정직 삼백만 원 받았어요. 그럼 평균 치면 뭐 한 이백, 이백밖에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음,
삼백오십 나누기 하면 백칠십오만 원이네.
음,
근데 예전에는 인턴이 없었다고요.
음,
근데 지금 인턴 하잖아요.
음,
그러면 그런 사람들까지 다 더해서 나누기 N 해버리면은 당연히 소득은 낮아지겠죠.
음, 음.
그러니까 하위 오십 퍼센트라 했잖아요. 하위 오십 퍼센트가 이백만 원 이하라고 했잖아요. 그 사람들은 다 인턴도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인턴 같은 사람들이. 학생의 신분인 사람들이.
근로자 기준으로 한 거니까 뭐 그럴지도 모르겠다. 그 아니 그 그거
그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요새는 또 할아버지 분들이 요새 뭐 이거는 되게 비율이 작겠지만 그러니까 뭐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경비도 별로 없었거든요.
음,
예전에는.
음,
요새는 근데 경비도 많이 하잖아요. 육십 세 이후에.
그렇지.
그럼 그분들도 월급 이렇게 제가 마-, 제가 이렇게 많이 안, 안 받아들었거든요.
한번 백오십 정도 받아. 어.
그리고 예전에는 그리고 육십 세 이후에는 일 안 해서 놀았지, 은퇴하고. 근데 지금은 일